오, 귤이랑 청포도랑 저 포도 이름 뭐더라?
아니요.
블랙사파이어.
이거 먹고 과일 먹을래?
강포입니다.
뭐야? 끼다 할걸.
아까 얘기할까 하다가
오, 깔끔. 오, 예쁘다. 아, 너무
찍는 거야.
예쁘다. 예쁘다 할 뻔했어.
야, 귤 너무 맛있다. 너 타오른 귤은 처음 먹어봐.
맛있다. 이 설탕을 이렇게 굳히게 하는 게 엄청 어렵다던데?
녹여가지고. 아, 그래 냉장고에 그냥 굳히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래?
아, 그래?
엄청 녹는데.
다음 청포도.
나 지금 어렵다. 그걸 깨먹어.
왜?
전자레인지 돌렸는데 그게 깼어.
뭘 돌렸어, 전자레인지?
유리 설탕.
아.
전자레인지를 너무 믿는 것 같아. 양말도 돌리고.
나 양말도 돌렸었나?
너 예전에 양말 돌렸잖아.
근데 왜 돌렸지?
왜?
그때 중곡동 살 때 양말 안 말랐다고 전자레인지에 양말 돌렸었잖아.
존나 나 같아. 내가 한 짓이 분명해.
근데 알파이가 얘 또 먹으려고 왔어.
소원이 데리러 송도 가는 길이에요.
Don't care if they notice. Yeah, no. I'll just catch a ride.
이거는
그거는 네모.
네모, 이거는.
응. 거기서 다 이렇게 접어봐봐. 이렇게 접어봐. 이렇게. 아니? 앙버터 호두 과자.
응?
맛있지?
너무 맛있는데?
너무 맛있지?
심지어 내가 안 좋아하는 팥인데 맛있어.
그치?
팥이 아니라 초코 맛이 나.
팥인데?
이 버터가 달아가지고 그런가?
어, 맞아.
진짜 맛있다. 이거 어디 거야?
이거 호두당.
광고는 아니지만 호두당. 응. 응, 먹어봐. 큐니 쉬할 거면 얘기해만 돼?
응, 빨리 먹어.
<laughs> 이거 빨리 먹어?
빨리 먹으래, 이모.
응.
빨리 먹어, 이모.
왜? 이모 왜 빨리 먹어?
응. 다니까.
다니까? 응, 알았다. 채연아, 채연이 거 맛있어? 이모 한 입만.
응, 여기 있잖아.
거기 슈크림 먹어. 거기 슈크림 많아.
<laughs> 뭔가 이렇게 하니까 나 그때 쉴 때 생각난다. 쉴 때 이렇게 맨날 놀러 다녔는데. 진짜.
우와, 계속 바뀐다.
이거 매워?
장꾸러기야 그랬어?
이거 매워?
매워.
어, 이건 좀 매워.
장꾸라기야, 일어나, 장꾸라기야.
진짜?
귀여운 거. 우리가 아까 물 만나잖아.
맞아, 옹이 아까 물 마셨잖아.
벌레가 날아서 초코에 붙었어요.
벌레가 확 날아왔어, 날라다니.
어디 있는데?
내가 여기 안에 내가 죽였어.
죽였어. 근데 왕, 여왕 개미가처럼. <laughs> 또 얘기하고 있어. 왜? 킥보드한테 또 뭐라고 했어?
뭐래, 킥보드가?
팽이도 맞아.
비행기에서 너무 좋다?
생화.
그냥 단순히 궁금해서.
라즈비딩. 고소해.
마라탕 나랑.